신명기 22장 내 형제의 소나 양이 기든 것을 보거든 못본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 것을 끌어다가 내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내 형제가 내게서 얼리거나 또는 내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내 집으로 끌고 가서 내 형제가 처야기까지 내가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주지니 낙이라도 그리하고 보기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것은 어떤 것이든지 내가 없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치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기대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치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들을 도와 그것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잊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잊지 말 것이라 이것이 하는 이것이 하는 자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가증한 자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의 새끼나 알이 있는 있고 어미새의 그새 이나 알을 품는 것을 보거든 그 어미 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다니 그리하면 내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내가 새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 난간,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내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내포도원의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뿌리시 열매와 포도원의 소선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너의나귀를 결의하고 갈지 말며 양털과 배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은 것을 입은 겉옷이 내, 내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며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눈을 씌워 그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으니 그가 동침할 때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의 처녀의 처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성문을 장로들에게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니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옷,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쳤 것이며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의 잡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유명한 시우을 말미암아 그에게 은 일백 세겔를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의 그 남자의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천년를 그의 아버지 집문 앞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의 악을 제할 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할 것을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의 여자를 둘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 것이라 천향인 여자가 남자와. 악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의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둘로 쳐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원에 있으면서도 소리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으이라 너는 이 같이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 것이라. 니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데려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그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습니다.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데려서, 만나 까다롭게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 질러도고원할 수가 없습니다 만일 남자가 약혼한지 아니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두 사람을 발견하되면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5 0 세기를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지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차라리 그의 아버지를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는지 말지니라. 23. 고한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에 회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에 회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총에 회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합 사람은 여호와의 <laughs> 총에 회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에 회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국에서 나올 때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 다니아의 드볼 사람 드볼의 아들 발람에게 내보내 주어 너희를 저주에게 하려 하였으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시므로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번, 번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laughs> 내 평생에 그들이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보하지 말지니라. 너는 애돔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내 형제입니다. 내돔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내가 그 땅에서 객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삼대 후 자손의 여호와의 총에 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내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옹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아가 진영 안에 들어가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질 후에 진에 들어가올 것이요내 진영 밖에변소를 마련하고 그리기로 나가되 내기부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때 그것을 땅에 팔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덧붙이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보원하시고 적금을 내게 영이시 되고 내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진영을 거룩하라. 그리하면 내게서 불결한 것을 보이지 아니하으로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내게로 도망가거든 너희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내 사업을 통해서 원하는 것을 택하는 것대로 너와 함께 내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그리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참가, 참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참기가 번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의 일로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할 것이며 내가 형제에 꾸어 죽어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빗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을 이자를 받지 말것이라. 타국인에게 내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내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야하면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내손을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내게 요구하시니 더디면 그것을 내게 죄가 될 것이라 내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오죄되나 그러나 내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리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서원하여 입으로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리니라. 그러나 그의 당치는 말 것이요. 내 이웃의 곡식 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 밭에 나 낮을 대지는 말지이다 24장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 내보낼 것이요그 여자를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데려오니와 그의 둘째 남편과 그의 미, 그를 미워하여 이혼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의 집에 내보낼 것이와 또는 그를 아내에 맞이할 둘째 남편이 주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으니, 그를 내보낸 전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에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장한 것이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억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지. 말지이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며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위작을 정당잡지말지니이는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한 사람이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니와 한 것이 멸간되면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 이같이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상가서 내 이사람 제자들이 너에게 가르치는 대로 내가 힘써 내네 지켜 행할 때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킨 하니라 너희는 내국에서 나오는 길에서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라함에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내의식에 네 무엇을 구워줄 때 너는 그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서 있고, 내게 꾸는 자가 전당문을 밖에 가지고 나와서 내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문을 가지고 자고 있지 말고, 해질녘에그 전당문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녀, 자녀, 너를 위하여 축복을 하리니, 그 이래 내 하나님 여업에서 내공유을 대리라. 공공하고 빈공한 품꾼으로 너에게 형제이든 내땅 성분 안에 녹어지는 보와하는 계획이든지 그를 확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흙까지 미루지 말라. 그는 그가 아난함으로 그 품삯으로 간절히 바라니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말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을 내게 죄가 될 것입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신들은 그의 아버지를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들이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할 것이라. 너는 개그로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잡지 말라. 너는 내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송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하나 명령하라. 내가 밭에서 복식을 할때그한 곳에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거기 가져오지 말고 그남그네와 고아와 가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십니다 내가 내 갈람 나무에 떠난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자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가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내가 내 포로주의 포도를땅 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가구를 위하여 남겨더라 너는 애국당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아멘